안녕하세요. 오디오 어린이입니다. 오늘 읽어드릴 책은 톨스토이 단편선 중 곰사냥 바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여기에 이야기되는 모험은 1858년 톨스토이 자신에게 일어났던 일이다. 20년이 더 지난 후 톨스토이는 인도주의에 근거하여 사냥을 그만두었다. 우리는 곰사냥 원정에 나섰다. 내 동료가 곰을 향해 총을 쐈지만 부상을 입히는데 그치고 말았다. 눈 위에 핏자국이 있었지만 곰은 달아나고 없었다. 우리는 당장 곰을 뒤쫓을지 아니면 곰이 다시 정주할 때까지 2, 3일을 기다릴지 결정하기 위해 숲에서 모두 한데 모였다. 우리는 곰을 모는 농민들에게 그날 곰을 따라잡는 일이 가능한지 물었다. 아니요, 불가능합니다. 나이든 곰 몰이꾼이 말했다. 곰을 진정시켜야 해요. 닷새가 지나면 곰을 포위하는 일이 가능하지만 지금 뒤쫓으면 눌러서 내쫓는 것밖에 안 되고 곰은 정주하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젊은 몰이꾼이 지금 곰을 따라잡는 일은 충분히 가능하다고 말하며 나이든 몰이꾼과 논쟁하기 시작했다. 이런 눈 위에서는 멀리 가지 못해요. 비대하니까요. 곰은 저녁이 되기 전에 정주할 겁니다. 그렇지 않다고 해도 저는 설피를 신고 곰을 따라잡을 수 있어요. 내 동료는 곰을 뒤쫓는 걸 반대하여 기다려야 한다고 충고했지만 나는 이렇게 말했다. 우리는 논쟁할 필요가 없어. 자넨 자네 좋을 대로 하게. 난 다미안과 곰을 추격하겠네. 곰을 따라잡으면 좋고 따라잡지 못하더라도 손해볼 건 없으니까. 아직 시간도 이르고 오늘 우리가 해야 할 다른 일도 없지 않은가. 그렇게 일이 결정되었다. 다른 사람들은 썰매가 있는 곳으로 돌아가 마을로 내려갔다. 다미안과 나는 빵을 먹은 후 숲에 남았다.
사람들이 모두 떠났을 때 다미안과 나는 총을 점검하고 외투 자락을 벨트 안으로 집어넣은 다음 곰의 발자국을 따라 이동하기 시작했다. 날씨는 맑고 쌀쌀하여 바람은 잔잔했지만 설피를 신고 걷는 일은 힘들었다. 눈은 깊고 부드러웠다. 숲에서는 눈이 완전히 굳지 않았고 새 눈이 어제 내린 눈 위에 쌓였기 때문에 우리가 신은 설피는 눈 속으로 15cm 이상 빠졌다. 곰은 발자국을 멀리서도 보였고 우리는 곰이 때때로 배까지 푹푹 빠지는 눈길을 헤치며 갔다는 걸 알 수 있었다. 처음에 큰 나무들이 아래를 걷는 동안은 계속 곰의 발자국이 볼 수 없었다. 그러다 작은 전나무 수풀에 이르자 다미안이 걸음을 멈췄다. 이제 발자국을 따라가선 안 돼요. 곰이 여기 어딘가에 자리를 잡았을 거예요. 눈 자국을 보면 곰이 땅에 엎드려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발자국을 비켜나서 조용히 가야 해요. 소리치거나 기침을 하면 곰이 겁을 먹고 도망갈 테니까요. 우리는 발자국을 벗어나 왼쪽으로 방향을 돌렸다. 하지만 400여 미터를 갔을 때 바로 눈앞에 곰의 발자국이 다시 나타났다. 우리는 발자국을 따라갔고 발자국은 도로까지 이어졌다. 우리는 그곳에 멈춰서서 곰이 어느 길로 갔는지 알기 위해 도로를 살폈다. 눈 위 여기저기에 곰의 발과 발톱 자국이 있고 여기저기 농민들의 목피 신발 흔적이 남아 있었다. 곰은 분명히 마을 쪽으로 갔다. 도로를 따라가면서 다미안이 말했다. 이제 도로를 볼 필요가 없어요. 측면의 부드러운 눈 위에 난 자국으로 곰이 오른쪽으로 갔는지 왼쪽으로 갔는지 알게 될 겁니다. 녀석은 틀림없이 어딘가에서 방향을 바꿨을 거예요. 마을로 내려갈 리는 없으니까요. 우리는 도로를 따라 1km 반을 걸었고 앞쪽으로 도로를 벗어난 곰의 발자국을 보았다. 우리는 발자국을 조사했는데 정말 이상했다. 곰의 발자국이 분명했지만 도로에서 숲으로 나 있지 않고 도로에서 도로로 나 있었다. 발가락이 도로를 향하고 있었던 것이다. 이건 곰이 틀림없어. 내가 말했다. 다미안은 발자국을 쳐다보며 잠시 생각했다. 아니요, 똑같은 곰이에요.
녀석이 장난을 쳤어요. 도로를 벗어날 때 뒤로 걸어간 거죠. 우리는 발자국을 따라갔고 그것이 사실임을 발견했다. 곰은 10걸음 정도 뒤로 걸어간 다음 전나무 뒤에서 방향을 바꿔 곧장 앞으로 향했다. 다미안이 멈춰서서 말했다. 이제 확실히 따라잡았어요. 앞에 습지가 있기 때문에 곰이 틀림없이 거기에 정주했을 거예요. 자, 가시죠. 우리는 곰을 뒤쫓기 시작했고 전나무 숲을 통과했다. 나는 이미 지쳐 있었고 걷는 일이 훨씬 더 힘들었다. 나는 노간주 나무 덤불로 미끄러져 나무에 설피가 걸렸고 작은 전나무가 발 사이에 나타났으며 경험 부족으로 설피가 벗겨지고 눈이 덮인 나무 그루터기나 통나무에 부딪혔다. 몹시 피로했고 땀에 흠뻑 젖은 탓으로 털외투를 벗었다. 하지만 다미안은 내내 그대로였다. 마치 보드를 탄 것처럼 눈 위를 미끄러지듯 나아갔으며 설피가 제 스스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였고 한 번도 뭔가에 걸려 넘어지거나 벗겨지지 않았다. 다미안은 심지어 내 털외투를 받아서 어깨에 걸치고는 계속 나를 재촉했다. 우리는 3킬로미터를 더 걸어가서 습지 건너편에 도착했다. 나는 뒤처져 있었고 설피가 계속 벗겨지고 발을 헛디뎠다. 갑자기 내 앞에 있던 다미안이 멈춰서서 팔을 흔들었다. 내가 다가가자 다미안이 몸을 구부리고 손가락으로 가리키며 속삭였다. 저 관목 위에서 지저귀는 까치 보이시죠? 까치는 멀리에서도 곰의 냄새를 맡거든요. 저기가 곰이 있는 곳이 틀림없어요. 우리는 방향을 바꿔 500여 미터를 더 걸었고 이내 곰의 발자국이 있는 곳까지 다시 이르렀다. 이제 곰은 우리가 지나온 길 안쪽에 있었다. 우리는 걸음을 멈췄다. 나는 모자를 벗고 옷을 모두 풀었다. 한증막 속에 있는 것처럼 더웠고 물에 빠진 생쥐처럼 흠뻑 젖어 있었다. 다미안 역시 얼굴이 붉었고 소매자락으로 땀을 훔쳤다.
나리, 할 일은 끝났으니 이제 쉬어야 해요. 다미안이 말했다. 저녁 노을이 이미 숲을 붉게 물들이고 있었다. 우리는 설피를 벗어 그 위에 앉은 다음 가방에서 빵과 소금을 꺼냈다. 우선 눈을 먹고 그 다음 빵을 먹었다. 빵이 어찌나 맛있던지 태어나서 그런 빵은 처음 먹어본다고 생각했다. 우리는 그곳에 앉아서 땅거미가 지기 시작할 때까지 쉬었다. 다미안에게 마을까지 거리가 머냐고 물었다. 네, 13km는 족히 떨어져 있어요. 오늘 밤에 도착하겠지만 지금은 쉬어야 해요. 털외투를 입으세요. 안 그러면 감기 걸리실 겁니다. 다미안은 눈을 평평하게 오른 다음 전나무 가지를 꺾어서 잠자리를 만들었다. 우리는 팔베개를 하고 나란히 옆에 누웠다. 어떻게 잠들었는지 정말 기억나지 않았다. 2시간 후 뭔가 우지끈하는 소리를 들으며 눈을 떴다. 아주 달게 곤히 잠들어 있었던 탓으로 나는 내가 어디에 있는지 몰랐다. 주위를 둘러보았고 경탄을 금치 못했다. 나는 빛나는 기둥들과 온통 흰빛으로 반짝거리는 일종의 홀 안에 있었다. 위를 올려다보자 곡선 모양의 아름답고 흰 장식이 무늬를 통해 둥근 천장과 검은 까마귀 점이 박혀있는 채색빛이 보였다. 한참을 응시한 뒤 나는 우리가 숲속에 있으며 홀과 기둥처럼 보였던 게 눈과 서리로 뒤덮인 나무들이고 채색빛은 나뭇가지 사이에서 반짝거리는 별이라는 걸 깨달았다. 서리는 밤사이 내려앉았다. 모든 잔가지들이 서리로 가득했고 다미안도 서리로 뒤덮였으며 내 털외투도 서리가 얼어붙고 서리는 나무에서도 떨어졌다. 나는 다미안을 깨웠고 우리는 설피를 신고 출발했다. 숲은 쥐죽은 듯 고요했다. 부드러운 눈 위를 헤치고 나아가는 설피 소리와 서리 때문에 우두둑 부러지는 나뭇가지 소리가 이따금 숲에 울리는 것 외에는 어떤 소리도 들리지 않았다. 딱 한 번 살아 움직이는 동물의 소리를 들었다.
뭔가가 우리 가까이에서 바스락거리더니 급하게 달아났다. 나는 곰이라고 확신했지만 소리가 나는 곳으로 갔을 때 우리는 산토끼 발자국과 껍질이 갈킨 어린 사시나무를 발견했다. 산토끼들이 나무 껍질을 갉아먹다가 우리 때문에 활짝 놀랐던 것이다. 우리는 도로에 이르렀고 설피를 끌면서 도로를 따라 걸었다. 이제 걷는 게 쉬웠다. 설피가 도로 한쪽에서 다른 쪽으로 미끄러지며 뒤에서 덜거덕 덜거덕 소리를 냈다. 발밑으로 눈 밟는 소리가 사각거렸고 차가운 서리가 얼굴 위로 내려앉았다. 나뭇가지 사이로 보이는 별들이 마치 하늘 전체가 움직이는 것처럼 반짝이다 사라지며 우리를 따라 달리는 것 같았다. 나는 내 동료가 잠들어 있는 걸 발견했지만 그를 깨워서 우리가 곰을 어떻게 뒤쫓아갔는지 이야기했다. 농민 대표에게 내일 아침 몰이꾼들을 모아달라고 말한 다음 저녁을 먹고 잠을 청했다. 너무 피곤했기 때문에 동료가 깨우지 않았다면 나는 한낮이 될 때까지 잠들어 있었을 것이다. 서둘러 일어나 보니 동료는 이미 옷을 챙겨 입고 총을 손보느라 바빴다. 다미안은 어디 있지? 내가 물었다. 벌써 숲에 갔어. 일찌감치 어제 지나온 길을 살피고 돌아오더니 몰이꾼들을 감독하기 위해 떠났네. 나는 씻고 옷을 입은 후 총에 탄환을 댔다. 그리고 다음 썰매를 타고 출발했다. 매서운 서리가 계속해서 내렸다. 고요했고 태양은 볼 수가 없었다. 머리 위로 짙은 안개가 끼었고 모든 게 여전히 서리로 뒤덮여 있었다. 도로를 따라 썰매를 타고 3km를 달린 후에야 숲 근처에 도착했다. 약간 낮은 평지에서 연기가 자욱하게 솟는 게 보였고 이내 남자와 여자들이 섞여 있는 한 무리 농민들을 발견했다. 모두 몽둥이로 무장하고 있었다. 우리는 썰매에서 내려 그들에게 다가갔다. 남자들이 감자를 구우면서 여자들과 함께 웃고 이야기를 나누며 앉아 있었다. 다미안 역시 그곳에 있었다. 우리가 도착하자 사람들이 일어났고 다미안이 어제처럼 사람들을 동그랗게 둘러 세웠다. 농민들은 다시 일렬 형태로 늘어섰고 남자와 여자를 합쳐 모두 30명이었다. 눈이 너무 깊어서 농민들의 상반신만 볼 수 있었다.
농민들이 숲으로 향했고 내 동료와 나는 그들의 발자국을 따라 걸었다. 농민들이 밟아서 길을 내긴 했지만 걷는 건 힘들었다. 반면에 넘어지는 일은 없었다. 마치 눈으로 만든 두 개의 벽 사이를 걷는 것 같았다. 그렇게 500여 킬로미터를 걸었을 때 돌연 다미안이 다른 방향에서 오고 있는 모습이 보였다. 다미안은 설피를 신고 우리 쪽으로 달려오면서 어서 오라고 손짓을 했다. 우리는 다미안이 있는 쪽으로 갔고 다미안은 우리가 어디에 서 있는지 보여주었다. 나는 자리를 잡고 주위를 둘러보았다. 내 왼편으로 키 큰 전나무들이 있고 전나무 줄기 사이로 길 하나가 보였는데 꼭 나무 뒤에서만 보이는 검은 밭되기 같았다. 그리고 몰이꾼 한 명도 볼 수 있었다. 내 앞에는 사람 키만한 어린 전나무 수풀이 있고 나뭇가지들이 아래로 구부러진 채 눈으로 단단히 뭉쳐 있었다. 이 작은 관목숲 사이로 눈으로 가득 뒤덮인 작은 길 하나가 나 있었는데 그 길은 내가 서 있는 곳까지 일직선으로 이어졌다. 전나무 수풀은 내 오른편으로 뻗어나가다가 숲 사이의 작은 빈터에서 끝났다. 다미안은 그곳에 내 동료를 자리잡게 했다. 나는 총들을 점검했고 어디에 서 있는 게 나을지 생각했다. 세 걸음 뒤에 키 큰 전나무 한 그루가 있었다. 저기가 좋겠군. 그럼 총 하나를 저 나무에 세울 수 있으니까. 나는 키 큰 전나무 쪽으로 움직였다. 한 걸음 옮길 때마다 무릎까지 눈에 빠졌다. 나는 서 있을 자리를 만들기 위해 약 1미터 평방으로 눈을 밟아 다졌다. 총 하나는 손에 들고 또 하나는 발사 준비를 마친 채 나무에 기대 세웠다. 그러고 나서 필요할 경우 쉽게 뽑을 수 있도록 단도를 칼집에 다시 꽂았다. 준비를 막 마쳤을 때 다미안이 숲에서 외치는 소리를 들었다. 나타났다! 곰이 나타났다! 다미안이 외치자마자 동심원들을 이루고 있던 모든 농민들이 다른 목소리로 대답했다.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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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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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자들이 소리쳤다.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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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들이 새된 소리를 질렀다. 곰은 동심원 안에 있었고 다미안이 곰을 몰 때 사람들은 모두 계속 소리를 질렀다.
오직 내 동료와 나만이 침묵한 채 움직이지 않고 서서 곰이 우리 쪽으로 오기를 기다렸다. 앞을 응시하고 귀를 기울이면서 서 있는데 심장이 세차게 고동쳤다. 총을 꽉 잡은 내 손이 떨리고 있었다. 자자, 곰이 갑자기 나타날 거야. 내가 겨냥해서 쏘면 쓰러져서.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 때 벼랑간 왼쪽 멀리에서 뭔가가 눈 위를 밟고 있는 소리가 들렸다. 나는 키 큰 전나무들이 사이를 주시했고 50보 정도 떨어진 곳에서 전나무 줄기 뒤로 크고 검은 형체를 보았다. 총을 겨냥하고 기다리면서 생각했다. 더 가까이 오지 않을까? 기다리면서 나는 곰이 귀를 기울이며 방향을 바꾸어 돌아가는 모습을 보았다. 그리고 그때 곰의 옆모습 전체가 언뜻 보였다. 녀석은 거대했다. 흥분한 나는 총을 쏘았고 탄알이 나무로 탕! 빗나가는 소리를 들었다. 뿌연 연기 사이로 곰이 날쌔게 움직여서 나무들 속으로 사라지는 모습이 보였다. 이런, 기회를 놓쳤어. 녀석은 내게 돌아오지 않을 거야. 내 동료가 총을 쏘거나 아니면 녀석이 몰이꾼들을 뚫고 달아나겠지. 어쨌든 나한테 기회를 또 주지는 않을 거야. 하지만 나는 총에 다시 탄약을 셌고 귀를 기울이며 서 있었다. 농민들이 모두 소리를 지르고 있었다. 오른쪽으로 내 동료가 서 있는 자리에서 멀지 않은 곳으로부터 격앙된 여자의 외침 소리가 들렸다. 여기에요! 여기 있어요! 이리 와요! 이리 와! 아! 아! 아이! 아이! 분명 그녀는 곰을 볼 수 있었다. 나는 곰 기다리는 일을 포기하고서 오른쪽으로 동료를 바라보고 있었다. 느닷없이 다미안이 손에 막대기를 들고 설피를 신지 않은 채 내 동료 쪽으로 달려가는 모습이 보였다. 다미안은 막대기로 마치 뭔가를 겨누듯 가리키면서 동료 옆에 몸을 구부렸다. 내 동료가 총을 들어 같은 방향을 겨누었다. 탕! 총이 발사되었다. 아, 내 동료가 곰을 죽였구나. 나는 생각했다. 하지만 동료는 곰을 향해 뛰어가지 않았다. 곰을 빗맞췄거나 탄알이 충분한 효과를 나타내지 못한 게 분명했다. 녀석은 달아날 거야. 돌아오더라도 또다시 나를 향해서 오지는 않을 테고.
그런데 저건 뭐지? 무언가 콧김을 내뿜으면서 회오리바람처럼 내 쪽으로 오고 있었고 바로 가까이에서 눈발이 흩날렸다. 언뜻 정면을 보았을 때 곰이 전나무 수풀의 작은 길을 따라 두려움에 휩싸인 모습으로 나를 향해 돌진해 오고 있었다. 불과 대여섯 걸음밖에 떨어져 있지 않았고 나는 녀석의 검은 가슴과 불그스레한 반점이 있는 커다란 머리를 모두 볼 수 있었다. 곰이 눈을 흩뿌리면서 마치 앞에 잘 보이지 않는 것처럼 휘청거리며 곧장 나를 향해 오고 있었다. 나는 곰의 눈을 통해 녀석이 나를 발견하지 못했으며 두려움에 제정신을 잃고 맹목적으로 달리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었다. 그리고 녀석이 돌진하는 길은 내가 서 있는 나무와 일직선으로 연결되어 있었다. 나는 총을 들어 쏘았다. 이제 곰은 거의 내 앞으로 있었고 총은 빗나갔다. 내 탄알이 곰을 지나쳤으며 녀석은 심지어 총소리도 듣지 못한 채 곤두박질 치듯 내게 달려왔다. 나는 총을 낮춰서 거의 녀석의 머리에 닿을 때쯤 다시 쏘았다. 탕! 방아쇠를 당겼지만 곰을 죽이지는 못했다. 곰은 머리를 들고 귀를 뒤로 젖히더니 이빨을 드러낸 채 달려왔다. 재빨리 다른 총을 잡으려고 했지만 손이 총에 닿기 전에 바로 직전 곰이 내게 달려들었고 나를 눈 위에 쓰러뜨리고는 바로 내 위로 지나갔다. 고맙게도 날 지나쳤어. 나는 일어서려고 했지만 뭔가를 나를 짓누르면서 일어나지 못하게 막았다. 곰은 돌진하던 힘 때문에 나를 지나쳤지만 다시 돌아왔고 그 육중한 온몸으로 나를 덮쳤다. 무거운 뭔가가 나를 힘껏 내리누르고 있었으며 얼굴 위로 더운 기운이 느껴졌다. 그리고 곰이 내 얼굴 전체를 입안으로 끌어당기고 있다는 걸 깨달았다. 내 코는 이미 입안에 있었으며 나는 그 열기를 느끼고 녀석의 피냄새를 맡았다. 곰이 앞발로 내 어깨를 누르고 있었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머리를 녀석의 입에서 내 가슴 쪽으로 당기는 것뿐이었다. 곰이 아래턱 이빨의 턱 아래로 내 이마를 그리고 위턱으로 내 눈의 밑을 사로잡고서 이빨을 다물고 있다는 걸 감지했다. 마치 얼굴이 칼에 베이는 것 같았다. 나는 빠져나오려고 발버둥 쳤고 녀석은 뭔가를 물어뜯는 개처럼 서둘러 턱을 다물려고 했다.
가까스로 얼굴을 비틀어 돌렸지만 녀석이 다시 입 안으로 내 얼굴을 끌어당기기 시작했다. 이제 끝이구나. 나는 생각했다. 그때 날 짓누르던 무게가 사라지는 걸 느꼈고 위를 올려다보았다. 그런데 더 이상 곰이 보이지 않았다. 곰이 날 뛰어내려 도망친 것이었다. 내 동료와 다미안은 곰이 날 쓰러뜨린 걸 보고 걱정하기 시작했으며 구조하기 위해 곧장 달려왔다. 내 동료는 너무 서두르다 그만 길이 아닌 깊은 숲속으로 뛰어들어 넘어지고 말았다. 동료가 눈 밖으로 나오려고 발버둥 치는 동안 곰은 나를 물고 있었다. 하지만 다미안이 총도 없이 손에 막대기만 쥔 채 길을 따라 돌진하며 소리쳤다. 곰이 주인을 먹고 있다! 곰이 주인을 먹고 있다! 다미안은 달리면서 곰에게 외쳤다. 이런 천지 같은 놈! 지금 무슨 짓을 하는 거야? 당장 그만둬! 그만둬! 곰은 다미안의 명령에 따랐고 나를 남겨둔 채 도망갔다. 내가 일어났을 때 눈 위에는 양 한 마리를 죽였을 때처럼 피가 흥건했고 두 눈 위로 살이 너덜너덜 매달려 있었지만 흥분의 고통조차 느끼지 못했다. 내 동료가 이미 다가와 있었고 다른 사람들이 주위에 몰려들었다. 그들은 내 상처를 보고 그 위에 눈을 올려놓았다. 하지만 나는 상처도 잊은 채 이렇게 물었다. 곰은 어디 있나? 어느 길로 도망쳤지? 갑자기 누군가 소리쳤다. 여기 있다! 곰이 여기 있다! 곰이 우리를 향해 다시 달려오고 있었다. 우리는 총을 붙잡고 있었지만 누군가 총을 쏠 사이도 없이 곰이 빠르게 우리를 스쳐 지나갔다. 곰은 사납게 변해 있었고 다시 나를 노렸지만 너무 많은 사람들이 있는 걸 보고서는 겁을 집어먹었다. 우리는 곰이 지나간 자국을 통해 녀석이 머리에서 피를 흘린다는 것을 알고 뒤쫓기를 원했다. 하지만 내가 상처 때문에 몹시 고통스러워하자 대신 의사를 찾아 마을로 내려갔다. 의사는 명주실로 상처를 꿰맸고 상처는 곧 아물기 시작했다. 한 달 후 우리는 다시 그 곰을 사냥하기 위해 나섰지만 나는 녀석을 잡을 기회를 얻지 못했다. 곰은 동심원 밖으로 나가려 하지 않았고 무거운 소리로 으르렁거리며 빙빙 맴돌았다. 다미안이 그 곰을 죽였다. 곰의 아래턱이 으스러졌고 내 총알이 이빨 하나를 부러뜨렸다. 녀석은 거대했으며 빛나는 검은 털을 가지고 있었다. 나는 곰을 박제로 만들었고 녀석은 지금 내 방에 있다. 이마에 입은 상처는 다 나았으며 상처 자국은 거의 찾아볼 수 없다.